얼굴 나와도 돼요?
저 얼굴 나와도 괜찮습니다.
어, 진짜로? <laughs> 그건 음, 진짜 막 얼굴 나와요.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.
아, 괜찮아요.
진짜? 나중에 얘기해요. 옛날에 돈 꾸고 안 갚은 사람이 연락 오면 어떡할 거예요?
아, 저, 저, 전 깨끗하게 살아서.
<laughs> 아까 찍었던 내가 굴곡이 너무 많아. 이건 서비스. 저 인터넷에 요거 한 장, 저거 한 장 얼마인가 한번 봐줘.
이거요?
어.
이거, 이, 이름이 뭐예요?
레인보우 거.
레인보우요?
어, 레인보우 신슐레이터. 몇만 원 할걸?
이거 하나예요?
응, 진짜로. 브랜드 거, 막 브랜드도 아니고, 카오디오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그레이드가 있는 레인보우 신슐레이터.
와, 되게 비싸네요.
얼마에?
이 가격은 사만 삼천 원 나와 있는데 이거 한 장 아니에요?
그, 한 장.
한 장이요?
응. 아이, 진짜.
와, 사장님 장난 아니에요.
장난 아니, 아, 소리? 아, 소리가 나, 어.
아니, 소리가 아니고 진짜 나 여기서 악기 치는 소리가 따로 들려요. 그러니까 트럼, 트럼펫 소리가 다 그게 들려요.
<laughs> 어. 에이, 또 카메라 켜졌다고 과장된, 과장된.
아니, <laughs> 진짜, 진짜.
<laughs> <laughs> 아유, 이제 얼굴이 좀 풀렸구나.
우와.
예.
와,
그게 아니라 이 보면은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새죠?
저기 세면 안 되는 거예요, 저기서?
안 되는 게 아니라 안 좋은 거죠.
아, 와.
아이, 또 무슨 뭐 아까.
지금 세팅 하나도 안 한 거잖아요, 지금.
예.
앰프 세팅 하나도 안 한 거죠.
이제 이게 시너지가 뒤에까지 틀고 이러면은 시너지가 생기면서 더 앞에도 훌륭해지죠. 인클로저가 너무 많이 새, 얘네들은. 스글은 좀 덜한데 로글은 좀 생김새가 난해하잖아, 로글이 좀 여기가.
이게 지금 벌어져서 세, 새는 거예요, 지금? 그냥 뭐 테이프로 막으면 되지 않아요?
벌어진, 아니, 벌어진 정도는 아니고 그 정도로 뭐 금형이, 아니 이게 할리가 무슨 오디오 차는 아니잖아요. 오디오 저긴 아니잖아. 오토바이잖아, 오토바이.
와, 자, 진짜 장난 아니다, 이거. 와. 이거 밑에 달 필요가 없는 <laughs> 거 같은데.
아, 내 말이에. 똑 부러진 하나가 아니야. 또 이런 거 이거 영상에 못 써. 이거 포칼 사장만 좋아해라. <laughs> 깜짝이야. 이쪽에서 들어야 돼.
Mama just killed a man, put a gun against his head, pulled my
부시는 분 부산에서 와가지고 다시 싣고 간다고.
아, 이거? <laughs>
자기 차에 갔다고. <laughs>
이 도시의 소음 속에서 빛을 잃어가는 모든 것 놓치기.
뭐 킨 김에 한 번 더.